이번에 살펴볼 내용은 앞트임 복원 수술과 쌍꺼풀 눈매교정 수술을 동시에 시행하고 수술 후에 십 개월 경과가 지난 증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Outfold 느낌의 쌍꺼풀이 있는 경우에 이를 쌍꺼풀의 라인을 infold 쌍꺼풀로 줄이면서 눈매교정 갈고리 누호 모양을 개선하였습니다. 수술 증례입니다. 어, 수술 전 모습으로 쌍꺼풀이 아웃 쌍꺼풀 형태로 나와 있고 갈고리 느낌의 누호가 있습니다. 쌍꺼풀의 모습이 앞쪽이 두껍고 중간은 얇고 바깥쪽은 두꺼운 형태로 해서 자연스럽지 않은 모습입니다. 어, 수술 후 십 개월 모습을 보면 아웃 쌍꺼풀 느낌의 쌍꺼풀은 아웃은 in으로 들어가 있고 라인은 바깥쪽에 살짝 보이는 fold 쌍꺼풀로 바뀌었습니다. 누호의 갈고리 느낌, 길게 내려온 느낌은 이 부분이 좀 채워짐으로써 뾰족한 원래 있던 누호 크기 모양 정도는 유지를 하되 갈고리 느낌만 개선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두 눈을 놓고 보면 어, 한쪽은 in, 한쪽은 아웃이었기 때문에 양쪽이 짝눈의 느낌이 있었다면 지금은 조금 더 비슷한 형태로 바뀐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원래 있던 몽고 주름이 있고 높은 쌍꺼풀이 있었다면 기존에 있던 흉터를 놔두고 그 아래 절개를 통해서 아웃 쌍꺼풀을 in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수술의 흉터는 뭐 수술 전에 비해서 크게 나빠지진 않은 것 같고, 이렇게 좀 넓은 듯하게 위지에 있던 흉터는 풀리고 그 아래로 새로운 흉터가 잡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두 눈 모습이고요. 음, 위에를 보세요 라고 했을 때 예전에는 몽고 밴드가 있고 아웃 느낌이 있으니 조금 이쪽이 어색한 이런 계단 느낌의 흉터가 있었다면 지금은 이런 게 완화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음, 옆에서 보면 누호가 있고 누호 위에 갈고리 모양의 밴드 흉터가 있고 앞쪽으로 넓은 아웃 쌍꺼풀이 있습니다. 어, 누호의 크기는 거의 비슷한데 이 갈고리 느낌의 뾰족한 느낌은 좀 완화가 되었고 누호 크기는 비슷한 상태고 쌍꺼풀 라인은 안으로 들어가서 더 자연스러우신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앞트임 복원과 눈매교정 쌍꺼풀을 동시에 수술한 증례를 살펴보았습니다.